손에 짐이 이렇게 많은데 아침에 도대체 커피를 왜 사는 거야?
<laughs> 아니, 맛있게 드시고 있잖아요.
짐이 많아지잖아, 손에.
그 짐 중에 선생님이 드는 게 <laughs> 없잖아요.
내가 드는 게 왜 없어? 내가
뭐 있어요?
카메라 들지.
또요.
가방, 내 거 가방 들지.
또요.
나머지는 네가 들어야지.
그러니까 <laughs> 한숨 비잖아요.
좀 어디 다닐 때 커피 좀, 좀 사지 마.
<laughs>
커피를 사.
잠이 확 깨죠?
커피는 도착해서 마셔도 되잖아.
도착해서 마실 시간이 어딨어요, 선생님. 일해야죠.
아, 그래도 아 월요일 아침이 월요일 아침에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는데 생각보다 길이 많이 밀리네. 그래도 별로 안 늦었어요. 오 분, 오 분, 오 분 늦은 것 같아요. 오 분. 사실 미리 도착해 있어야 되는데 오 분이 늦었다는 건 한 이십 분 늦은 거나 마찬가지야.
너 도현쌤 옆에 있어야지.
샵에다가 뭘 놓고 와가지고 지금 빨리 급하게 다시 가야 돼요. 티컷이라고 조그마한 미니 바리깡 있는데 그걸 놓고 왔어. 근데 그거 진짜 꼭 챙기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사실 뭐 제 잘못이죠. 끝까지 이제 한번 봤어야 되는데 제 잘못이에요. 커피는 챙기고 티컷을 안 챙기고 왔어요. 뭐 가까우니까 지금 금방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번 트렌드 작업을 하기 전에 키워드를 뽑는데 이번에 키워드는 시티 엘레강스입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컬처앤네이처는 뭔가 굉장히 쿨하고 힙한 느낌보다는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미지인 우아하고 깊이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를 좀 더 굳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레강스라는 단어를 떠올렸고 이제 좀 더 세련되고 정제된 느낌을 원했기 때문에 앞에 시티가 붙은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요. 이 굉장히 모호한 단어로 이 단어와 단어를 합쳐서 뭐 새로운 신조어를 만든다든지 이 새로운 단어를 떠올려서 만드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직관적이고 정확하게 와닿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어, 이제 그거는 저의 이 개인적인 취향이기도 해요. 어, 이렇게 키워드를 뽑고 주제를 정하고 전체적인 무드를 만들어감에 있어서 디렉터의 그런 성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디렉터가 어떻게 운전을 하느냐에 따라서 뭐 전혀 다른 방향성과 이 색깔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회의를 하고 동의를 해야 키워드가 정해지는 거죠.
All
이 전체적인 살롱의 방향성을 정해주는 그런 키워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watch you blow my come over, 'cause you're not sober.
그래서 저희끼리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서 이 직관적인 키워드를 만들어낸 게 바로 시티 엘레강스죠.
Now you know that ain't If your dude knew you was coming over, that would be a problem. Yeah. If our friends knew undercover love and they would try to solve it, solve it, yeah. Me and you, what we do, it stays between me and
자, 이렇게 트렌드 작업을 할 때는 이 모델들의 헤어 컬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또 한 시즌 동안 밀어야 될 컬러이기도 하고, 또 화보가 예쁘고 완성도 높게 나오려면 아무래도 이 헤어 컬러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 밀본에서 새롭게 출시한 그 실키 라인의 헤어 컬러가 이 저희가 생각하는 무드와 굉장히 잘 맞았고, 밀본에서도 오케이 해서 어 이제 같이 협업을 해서 우리는 작업에만 더 집중하고 예쁜 헤어 컬러도 함께 얻을 수 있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Just the other day, I saw you looking my way. I start to contemplate moments that went to waste. I, why you do that? You drop me like that and put me through that. Baby, it's useless. I'm living my life.
어, 촬영 현장은 뭐 정신없죠, 항상. 어, 누구는 뭐 빨리 가야 된다, 지금 준비가 덜 됐다. 아무리 준비를 철저히 하고 시간대별로 다 착착착 맞춰놔도 항상 이렇게 변수가 생기고 일이 많습니다. 굉장히. 이 정해진 시간 안에서 이 업체 사람들과 포토그래퍼, 모델, 또 우리 팀들이 굉장히 어, 활발하게 막 움직이니까 어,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제일 중요한 이 사진 포토그래퍼 분이 우리가 항상 같이 작업을 굉장히 많이 했던 분이에요. 저도 뭐 어, 다른 이 헤어 화보 진행할 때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우리 샵 트렌드 작업할 때도 몇 번 계속해서 같이 작업을 해주시는 분이고, 굉장히 이 헤어 포토그래퍼로서 유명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뭐 완전히 보정이 되기 전에 그냥 원본을 봤을 때도 개인적으로는 뭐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일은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입니다. 이 방향성이 제대로 정해져야 우리가 이 하고자 하는 스타일과 내고자 하는 분위기를 일관성 있게 밀고 나갈 수가 있거든요. 스타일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는 이 작품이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Don't play that. Shawty, don't play that game.
원산을 아니 지금 어디 보고 있는 거냐고 혼자.
야, 다른 사진은 있겠지.
뭐, 뭐 지금 뭐 아, 먼 산을 보고 있어.
다 찍었어. 여기도 보고 여기도 보고 다 봤어.
되는 거 아니야?